이 시기는 4월과 5월의 기록이다. 이때 나는 죽전에서 열심히 탔었다. 오전 일을 끝내고 죽전으로 달려와서 계속해서 탔다. 펌핑, 슬라이드 계속 섞어대면서. 슬라이드가 제법 많이 늘기는 했다. 프론트 슬라이드가 이때도 참 어려웠었다. 로테이션과 다리 힘을 동시에 써야 되는 것이 나에겐 영 어색했다. 그리고 뚝섬에서는 기물을 도전해보기로 했다. 기물 라이딩은 생각보다 재밌었고 펌핑으로 속도를 내지 않아도 충분히 속도가 날 것 같은 기분에 열심히 탔었던 것 같다. 근데 타보니까 바닥에서 하는 펌핑보다 훨씬 더 펌핑을 많이 해야 되는 느낌이었다. infinity loop는 이때도 계속했다. Infinity loop 덕분에 바닥에서 돌고 도는 턴들이 굉장히 쉬워졌다. 그리고 이때부터 drop-in이라는 걸 도전해 보았다. 정말 너무너무 무서웠다. 죽을 것 같았다.
거기가 제일 잘 지켜.
제일 재밌었던 건 뭐니뭐니 해도 슬라이드였다. 그게 핸드 슬라이드가 되었든 일반 서서 하는 슬라이드였든 너무 재밌었다.
거기 안 나 잘. 어, 거긴 나.
그래서 슬라이드 위주로 가장 연습을 많이 했었다.
오, 대박. 장난 아니다. 진짜 쟤 괴물인가 봐. 근데 스노보드 탔던 사람들이 잘 탄대.
뭔가 칭찬을 해줘서 그런지 저 영상을 찍은 날은 하루 종일 저러고 있었다. 확실히 서프스케이트가 스노우보드 턴의 느낌과 좀 닮아 있어서 그런지 시즌이 계속되는 느낌인 것처럼 많이 타게 되었다. 기물에서도 이제 슬라이드를 도전해보는 시기가 되었다.
아직 많이 어설프지만 경사면에서 도전을 해봤다는 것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다. 죽전에서도 이제 기모를 타보기 시작했다. 약간 거친 면이었기 때문에 뚝섬과도 좀 느낌이 달랐다. 지금 돌이켜보면 역대급 체력이었던 것 같다. 죽전에는 굉장히 잘 타는 스케이트보더들이 많았다. 운이 좋으면 가끔 국가대표 티셔츠를 입고 있는 아이들도 봤었다. 그냥 대충 주워다 입은 그런 코리아 티셔츠가 아니라 진짜 국대인 것 같았다. 왜냐면 저렇게 날아다녔다. 그런 아이들이 즐비한 이곳에서 나는 조금 외지인처럼 고독하게 서프스케이트를 혼자 탔다. 지금 보니까 여기 램프는 굉장히 커서 기술을 연결해서 연습하기 너무 좋은 곳이었다. 그치만 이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냥 무한 뱅글뱅글 돌기만 했다. 그래도 펌핑 연습하기 너무 좋은 곳이었다. 이곳은 다시 뚝섬. 이 시기에 뚝섬을 거의 매일 갔던 것 같다. 핸드폰 용량이 너무 넘쳐서 많이 지워 이제는 별로 남아있지는 않지만 하루에 2번 탄 날도 있을 정도였다. 주간에는 죽전, 야간에는 뚝섬. 진짜 체력이 넘치던 때인 것 같다. 체력이 넘친 건지 열정이 넘친 건지 사실 둘 다 받쳐줬던 아주 젊었던 시기?
죽전 근처에 있던 아는 언니랑 퇴근하고 같이 서프스케이트를 탄 날이었다. 같은 goofy stance라 이날은 같이 펌핑하다가 백사이드 슬라이드로 마무리를 하는 영상을 찍고 싶었다. 실패. 실패. 아! 실패. 드디어 성공! 프론트 슬라이드는 여전히 어려웠다. 그래도 전보다 돌아나오는 각도는 좋은데 폼이 전보다 더 이상해진 느낌? 아무래도 의욕이 조금 더 앞섰던 때였던 것 같다. 같이 타는 사람들이 있어서인지 도파민이 솟아 더 흥분한 것 같다. 지금 내 체력의 절반 이상은 아마 뚝섬 램프에서 많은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 싶다. 이 램프에서 멈추지 않고 저렇게 팔자를 그리며 최장 10분 정도까지는 저렇게 돌며 탔던 기록이 있다. 지금 보는 내가 숨이 다 찰 정도. 뚝섬의 바닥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양한 기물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사람들이 몰리면 도망칠 곳도 있었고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다. 옷을 보니 미쳤나 보다. 같은 날이네. 이때 랜드서퍼스라는 동호회에 참가해서 <laughs> 스위치로 라이딩을 해본 날이다. 생각보다 잘했다. 그리고 뚝섬에서 drop-in을 제대로 경험한 날이었다.
자, 마지막에 내가 손도 안 대고 발도 안 대고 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, 마지막에. 아까 마지막에.
혼자였다면 절대 시도 안 해봤을 법한 위에서 내려오기.
그래서 거기 턴할 때 이렇게 그랩 하던 걸 해줘.
이날 지워진 영상 중에 하나는 drop-in을 도와주던 민우님을 넘어뜨리고 내가 출발해버린 것도 있었다. 감사하고 죄송했습니다.
그대로 올라.
펌핑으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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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펌핑으로?
오늘의 영상에선 누군가와 같이 탄다는 것이 굉장히 재밌는 것이라는 걸 평생 혼자 운동하는 것만 했던 나에겐 신기한 순간으로 다가온 영상 흔적들이었다. 참 뚝섬엔 곳곳이 숨어있는 스팟들이 참 많다. 유일한 단점은 더우면 탈 수 없다는 것.